안녕하세요, 하니다운 제가 드로잉 시간을 해보겠습니다. 춘향입니다. 오늘은 재료는 이거랑 일단 연필과 지우개입니다. 일단 춘향 누군지 아세요? 모르는 분 많으시겠습니다. 일단 제가 춘향이 제가 생각나는 대로 그려봤는데 다르거나 그림을 좀 못 그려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맞다. 그리고 이걸 해주세요. 제 캐릭터 악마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캐릭터 나이, 이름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춘향님을 그리실 때는 원래 토끼입니다. 앞머리 있나 없나 모르겠네. 이거 뿌띠어보 그리다가 망고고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 앞머리 있다고 치고 얼굴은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얼굴 귀엽게 뿌띠어보 그리는 거 아닙니다. 일단 춘향은 당연히 한복이고요. 일단 이렇게 한복을 만들어 주시고요. 발은 제가 항상 하던 대로입니다. 그리고 일단 팔은 이렇게 팔에 이렇게 쥐 같은 거 그려주시고요. 아니면 몇 개 이상도 3개 이상도 그려주셔도 돼요. 저 일단 3개씩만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발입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은 제가 이렇게 그리고 있어서 춘향인데 토끼인 거 아시죠? 토끼요? 토끼입니다. 수연이만 다 토끼인 게 아니라 춘향님도 원래 토끼입니다. 거꾸로 그리는 거라서 좀 힘드네요. 자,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잠깐 볼게요. 맞다, 꼬리도 그려야 되고. 꼬리 그렸습니다. 자, 일단 색칠해 보겠습니다. 일단 당연히 필요한 분홍색. 샌드박스 거의 바지라는데, 하지만 춘향님 특별하게도 치마네요. 이춘향님. 하지만 춘향이랑도 원래 옛날에 전설이 있었지만 춘향님이 그 더 매즈 투다이도 찍었어요. 저도 언젠가 더 매즈 투다이 진짜 찍으려고요. 아, 진짜 분홍색이 손에 다 묻었네. 아니, 얘 손에요. 팔 아파, 팔 아파, 팔 아파.
지금 춘향이 칠하고 있어요. 아직 색칠을 안 해서 살아있지가 않아요. 잠깐만요. 너무 팔이 아파요. 너무 팔이 아파요. 좀 쉴게요. 이제 됐어요. 쉰지 뭐가 시간이 별로 안 된 것 같지만. 자. 꼬리까지 같이 겹쳐서 색칠할게요. 됐다. 신발은 당연히 분홍색으로. 너무 팔이 아파요, 지금 저. 자, 한복 치마는 당연히 분홍색으로. 근데 춘향님은 특이하게도 마크로브 한복이 다 몸에 와 있어요. 하지만 이제 거의 한복은 여기 다리까지도 오던데요? 추초, 구미호 추초 보세요. 여기까지 안 오잖아요. 여기 아래까지 오잖아요. 구미호 이야기를 보면 다 아실 겁니다. 그 샌드박스 중에서 초초 모르면 참 이상한 사람, 샌드박스 중에서 아예 잠들 모르면 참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건 잠들 여자예요, 남자예요? 남자 분장도 할 때 있고 여자 분장도 할 때 있고 가끔씩 도티도 여자 분장할 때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상하게도 도티 이름 더 여자 같고 아니면 잠들 이름 더 남자 같지 않아요? 아니면 아닌가요? 또잉. 아무튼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단 저의 상상대로 칠한 겁니다. 아, 또 무슨 색이지? 생각 좀 할게요. 제가 아직 춘향님은 좋아하지가 않아가지고요. 여기 전 춘향님 팬이 아니에요. 전 누구 팬이게요? 힌트 줄까요? 이거예요. 힌트를 주자면 이거예요. 잠깐만요. 힌트 이거예요. 샌드박스 그래서 이 사람이 제일 좋아요. 맞다. 여러분은 양띵이 더 좋나요? 아니면 샌드박스가 더 좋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지만 거의 샌드박스가 인기 많은 듯. 원래 양띵이 더 옛날 거지만 이제 샌드박스도 나오면서 이제 샌드박스 유혹이 커지고 있어요. 하지만 뿌띠어랑 태경도 이렇게 될 때도 있죠. 그래서 누가 인기인지 저도 제대로 몰라요. 아무튼 마주 취하게 여기 진짜 무슨 색이죠? 그냥 레몬색으로 칠할게요. 전 색연필 색이 많아가지고요. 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신기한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꾸 이렇게 움직여서 죄송하지만 색연필 뽑으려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웃자. 마지막으로 얼굴 타임. 이상하니까 살색 타임. 자, 일단 이렇게 손도 칠해주시고 안 칠해주시고 이렇게 다리까지 칠해주시면 좀 이상하겠지만 춘향님 완성! 와! 그럼 다음 또 만나요. 하니TV 바이바이. 잠깐만요. 춘향님도 이상한데요. 하니TV 바이바이.